다음으로 중앙선관위원장님 말씀, 여기 계시죠?
사무총장.
아, 중, 아, 사무총장님, 요번에 선관위가 오월 달에 참정권 확대에 관련된 그 법 개정 공고안을 내셨잖아요.
예.
굉장히 바람직한 일을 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특히 미성년자의 선거 참여 확대를 위해서 투개표 참관 가능 연령, 정당 가입 연령을 십육 세로 하향해야 된다.
예.
이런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굉장히 저는 바람직한, 어, 일을 지금 선관위에서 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게 다 뭐냐면 우리 아이들, 우리 민주주의 전체의 질을, 질을 높이고 폭을 넓히기 위한 어떤 그런 선관위가 적절한 제안을 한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민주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선거의 사 대 원칙을 혹은 선거제도가 뭐가 있는지를 지식으로 배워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직접 참여하는 것이 더, 예.
그렇죠? 예, 생활 속에서의 어떤 경험과 그다음 체험학습 같은 구체적인 이런 걸 통해서만이 사실은 민주시민성이라고 하는 게 획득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지방선거 할 때요, 학교에서 모의선거 교육을 했습니다. 실제 선거 때 맞춰서.
예.
그런데 작년에 총선 때 선관위가 이천십팔 년대에 인정했던 모의선거 교육이 불법이라고 얘기하면서 이거를 불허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굉장히 많은 학교에서 선거 교육을 다 준비하고 있다가 이거를, 어, 하지 못하는 엄청난 그 좌절을 겪게 됐거든요. 요번에 이제 공고안에도 사실 모의선거 교육과 관련된 이걸 허용하라는 그런 의견이 들어있던데, 제가 관련해서 선거법 개정안도 사실 이번에 이제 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천십팔 년과 작, 작년, 어, 총선과 비교해보면 이게 법이 없어도 선관위가 적극적으로 어떻게 이, 어, 법조 조항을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걸 우리는 이미 봤습니다. 그래서, 어, 선관위가 사실은 유권자 교육을 책임지고 있고, 그죠? 유권자 교육을 책임지고 있고, 어, 이 그 실제 선거가 일어날 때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을 놓고 아이들이 그 후보의 공약을 학교 교실에서 같이 검토하고 토론하고, 그리고 자기가 직접 모이지만 선거 투표도 해보고, 이런 게 가지는 유권자 교육의 효과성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오십 년 동안 초등학교에서 벤자민 프랭클린 초등학교라는 데는요, 오십 년 동안 모의선거 교육을 했고요. 실제 선거 있을 때. 그리고 이, 이 학교의 모의선거 결과가 너무나 정확해가지고 마치 우리 출구조사처럼 언론들이 이 학교 모의선거 결과가 나오면 미리 가가지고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등학교는 말할 것도 없고 초등학교에서도 이렇게 실제 선거와 연계된 모의선거 교육을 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어, 법 개정만 바라지 마시고 내년에 대선도 있고 사실은 지방선거도 있기 때문에, 어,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모의선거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방침을 정하시고 지원을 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나라들에서 선관위가 이런 모의선거 교육을 할 때 기표소나 투표 용구나 막 이런 것들을 저 학교에다 막 제공하더라고요. 많은 나라들이. 그런 적극성을 저는 보여주시지는 못할 망정 행여나 내년도 대선거 때 학교에서 모의선거 교육을 하려고 하는 데 대해서 작년과 같은 그런 발목 잡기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부드립니다.
답변 좀 드릴까요?
네네, 짧게 해주세요.
예, 위원님 말씀대로 뭐 그 청소년 대상 민주시민교육 필요성은 공감은 하는데요. 그 이게 이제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가 되거나 이제 선거 여론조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저희가 구조 팔십오 조라든가 백팔 조 위반으로 이제 못하게 한 건데요. 이게 교육청 계획하에 이제 교원이 하기 때문에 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개정 의견도 냈고요. 어, 그 학술이나 교육 목적에 에, 그런 거라면은 이제 백팔 조에서도 제외되는 걸로 하고 해서 개정 의견을 냈으니까 국회에서 입법을 잘 해주시면
어, 제가 개정안은 냈고요. 개정안이 없어도 이천십팔 년도 지방선거에서 했다 이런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이걸 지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는 거예요. 어, 연구나 이런 거는 사실 다 통계 수치가 나와도 이거를 다 허용하면서 왜 하, 우리 모든 전 국민이 다니는 십이 년 동안 다니는 학교 교육을 통해서 적어도 이 년에 한 번, 사 년에 한 번씩 자기가 모의 투표를 해보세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학교 밖에 나갈 때, 사회에 나갈 때 얼마나 준비된 유권자로 나가겠습니까? 왜 이런 기회를 그 말도 안 되는 그 법, 법 해석을 가지고, 어, 스스로 발목을 잡고 우리 사회 전체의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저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합니다.